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이제 색상 두 가지를 혼합해서 만들 수 있는 paracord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란색이랑 노란색 끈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매듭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색 배치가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. 기본 평매듭 팔찌로 만들 때 끈은 총 2m 있으면 돼요. 우선 끈 한쪽을 잘라주고요. 안쪽 심지를 빼내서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심지를 위로 빼서 잘라주고요. 심지를 전체적인 끈을 위쪽으로 당겨주시면 이제 심지가 빠지고 그 안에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 끈을 라이터로 최대한 녹여주시고요. 끈이 식기 전에 재빠르게 구멍에 끼워서 이 열기를 가지고 파란 끈의 주변 끈을 노란색 끈에 녹이면서 붙여줍니다. 자, 확실히 붙은 걸 확인하고 주변 끈 남아있는 거를 다듬어 줍니다. 성인 남성 손목 둘레 평균 16에서 18cm 기준으로 각 1m, 1m, 2m 있으면 되는데요. 저는 오늘 태양이 거를 만들 거라서 끈이 끝에 많이 남게 될 것 같아요. 2m씩 해서 잘라주고요. 끝을 뾰족하게 다듬어 줍니다.
그 다음에 버클 아래에서 위로 끈을 빼줍니다. 그 다음에 끝에 남아있는 구멍에 끈 끝을 넣어서 밑으로 빼줍니다. 끈을 일정하게 빼줘서 매듭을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 끈을 넣을 땐 서로 엉키지 않게 잡아준 상태에서, 그러면 이제 파란 끈이 아래쪽, 노란 끈이 위쪽으로 배치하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두 줄 중심줄 사이로 끈을 넣어서 빼줍니다. 그러면 안에 생기는 동그라미가 이제 손목에 들어갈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착용 가능하다면은 손목에 한번 끼워보고 손가락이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여유를 남겨놓고 매듭을 잡아주시면 돼요. 왜냐면 매듭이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내 폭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. 중심줄 위로 숫자 4 모양 그리면서 올려주고 노란 끈 올린 다음에 반대쪽 원으로 끈 빼주고, 평매듭은 이따가 한번 또 천천히 보여줄게요. 양끝 당겨주시고 반대로 파란 끈 숫자 4 거꾸로 노란 끈 넣었다가 중심줄 밑으로, 그 다음에 당겨주시고. 자, 이건 지그라는 거예요. 지그로 고정을 하면은 보다 쉽게 할 수 있는데 개인 취미로 한두 개 정도 만들어 보시는 분은 지그까지 필요하지는 않아요. 길이를 맞춰주고 숫자 4 모양 그리면서 올려주고 노란 끈 위로 올렸다가 중심줄 반대 방향으로, 중심줄 들어갈 때는 제일 밑으로 들어가면 돼요. 이번엔 파란 선 또 올리고 반대로 들어갈 땐 중심선 제일 밑으로, 그 다음에 쭉 당겨주시고, 자, 이번에는 파란 선 놓고 노란 선 놓고 중심줄 제일 밑으로 가서 원 반대로 방향 빼주시고, 계속 파란 선이 먼저 시작하면 돼요. 이따가 노란 선으로 바꿔서 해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쭉 당겨주시고, 평매듭 방법 한 가지만 알면 사용할 수 있는 매듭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게 있습니다. 가장 기본이 되는 매듭이 바로 평매듭이에요. 지그가 있으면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노란 선 올려볼게요. 평매듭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가장 기본이 되긴 하지만. 그래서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약간 이케아 느낌 나죠? 이제 한 4번 정도 매듭을 해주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버클 앞에서는 타이트하게 매듭 마무리를 해줘야 끝에 버클이 흔들리지 않게 찰 때도 쉽고 뺄 때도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이 헐렁하면은 버클이 많이 겉돌 때가 많아요. 당겨주고, 자, 이제 빼줍니다. 다 됐으면 이제 남아있는 끈을 한 번 더 마무리 해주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마지막은.
남아있는 끈을 잘라주고요. 반대쪽도 자르고 끝에 라이터로 남아있는 끈을 마무리하면서 옆에 있는 매듭끈들한테 붙여주면 돼요. 그래야 더 단단하게 끈들이 떨어지지 않고 더 고정될 수가 있어요. 붙여주시고, 자, 이렇게 색깔 섞인 이케아 느낌의 팔찌를 완성했습니다. 쉽죠?